어, 사골국처럼 아주 풍미가 아주 그냥 어, 끝내주는데 스프야 사골국물이야.
안녕하세요. 맛볼라고티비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할 거는 여러분들 스프는 빵이다. 어, 자, 여러분들 안에 이렇게 빵이 어, 크루통 같은 빵 이렇게 큐브 스타일로 이렇게 쫙 뿌려져 있는데 아주 어, 그래도 아주 듬뿍듬뿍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크루통 컵스프라고 할 만큼. 자, 아주 여기 파슬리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뿌려져 있어서 약간 양파 어, 그런 향기도 어니언 크림 그게 이제 분말이 들어가서 그런지 어, 이렇게 구운 양파칩이나 이런 것들, 양파 분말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굉장히 아주 어, 양파의 그 달달한 그 향긋한 맛도 이렇게 어느 정도 향기도 이렇게 느껴지네요, 여러분들. 자, 한번 그러면은 직접 크루통 스프, 컵스프로 한번 이렇게 맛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음. 음, 요 식빵 같은 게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또 씹히는 그게 음, 스프하고 또 굉장히 또 잘 어울리는데 여러분들 아주 짭조름한 맛이 음, 그런대로 빵들하고 이렇게 먹으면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어, 특히 식빵하고 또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우, 물 양을 가지고 좀 뭐 걸쭉하게 먹는다든가 아니면 좀 어, 물처럼 이렇게 좀 부드럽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물 양을 조절해서 맛보시면 어, 자기가 좋아하는 그 농도 어, 컵스프 스타일로 이렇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음. 어디 야외 활동 갈 때도 여러분들 산에 올라가거나 이럴 때 보온병에다 물 가지고 가가지고 보관하기 편리하게 개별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음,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타 먹어도 뭐 좋을 것 같아. 특히 겨울에 이럴 때 여러분들 등산 갔을 때 음, 뜨끈하게 배도 든든하게 또 포만감도 스프가 또 먹다 보면 이렇게 포만감도 어느 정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짜지도 않고 짭조름한 그런 어, 스프의 전형적인 양파 스프의 맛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안에서 또 씹히는 그 크루통, 어, 빵, 식빵을 이렇게 바삭하게 튀긴 그 바삭함이 이 스프에 이렇게 폭 담가져 있는 그런 느낌. 우리가 이렇게 식빵 먹을 때 이렇게 스프에다가 찍어 먹으면 또 맛있는 빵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컨셉으로 해가지고 어, 크루통 컵스프로 이렇게 탄생한 그런 간편하게 즐기는 어, 그런 스프다 아, 라고 생각하시고 맛보시면 뜨끈한 컵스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직접 오뚜기에서 나오는 크루통 컵스프 어니언 크림 어, 한번 직접 맛보시고 어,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요거 말고도 콘치즈맛 뭐 여러가지 다양한 어, 크루통 컵스프들 맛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어, 그런 컵스프로 간편하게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뷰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티비의 어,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